제가 이천이십 년에 방어를 못 먹은 게 한이 될까봐 오늘 이걸 먹으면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. 여러분이랑. 내가 플레이팅을 이쁘게 하려고 했, 했는데 쇼 잘 안 됐습니다. <laughs> 잘 안 되고 저는 이런 미적인 감각은 절대 없는 걸로. 내가 먼저 기름장 찍어서 음! 음! 개맛있다. 아, 복이 줄게. 복아 기다려. 아, 복이 먼저 줄게. 잠깐만. 더럽죠? 제가 가위 갖고 올게요. <laughs> 아, 이거 캔분들이. 음, 맛있겠다. 보가, 어, 고생했어, 이천이십 년. 어구, 잘 먹어! 너가 아는구나. 맛있지? 미쳤지? 어, 잘 먹네. 아, 애가 잘 먹으면 안 되는데. 보가 일로와. 우리 보기가 정말 고생 많았어. 어. 아, 이거 와사비 묻었다. 언니가 먹을게. 아, 이거 고추, 고추장 묻었네. 잠깐만. 제일 붉은 거요? <clears throat> 아, 뭔가 이제 콘테스트 나가는. 자, 참가번호 일 번. 김방어. 저의 빨간 맛을 보세요. 언니가 마늘도 올려 먹으랬는데. 이거 알지? 쌈장이랑, 아, 쌈장? 마늘? 청양고추 종종종 썰은 거? 깨? 참기름 섞은 그거. 그게 이제 막장인가? 락교요? 락교 오빠 쎄? 쉐키 쉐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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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지 않으신 나이대에 입맛은 중학생 같은 것도 대단하세요. 더럽게 궁시렁대는 건 덤이고. 방송 대성하시고 응원. 야, 니도 진짜 멋진 거 알지? 그 몇 개 안 되는 손가락으로 사부작 사부작 움직이면서 그 덕담인지 악담인지 애매한 거 말하고 다니고, 어, 남아도는 게 시간인가 봐. 진짜 너무 귀여운 거 알지, 진짜로? 어? 실제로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고 싶은 거 알지, 경찰서에서. 조심하자, 내년에는.
<laughs> 제야의종 올해 안 울리는 거 아님? 아니야, 울려, 울려. 어, 내가 들려줄게. 근데 뭐 그거 뭐 큰 의미 있나? 우리 어차피 <laughs> 코로나가 없고 실제로 시청에서 행사를 했어도 우린 안 갔을 거잖아. 그때도 우리 방구석에서 들었잖아, 그 소리. 지금도 그렇게 하면 돼. 어, 집에서 이렇게 티비 틀어놓고 아, 한 해가 갔구만. 아, 기분이 안 좋네. 핸드폰을 봤는데 조용한 걸 보면서도 아, 새해 인사 안 하네. 이 싸가지 없는 것들이. 잠이나 자야겠다 했는데 잠이 안 오겠지. 그래서 천장을 보다가 쓸데없는 생각하다가 이제 술 한잔 마시고 발 씻고 주무시겠죠 뭐. 과연! 잘가 이천이십 년! <laughs> 잘가! 삼, 이, 일. 야! 야, 이것들아! 우리 새해 진짜 화이팅 하자! 어? 우리 올해 많이 힘들었잖아. 울지 말고 같이 으쌰으쌰해서 손잡고 이겨내자. 내가 제일 앞장서서 응원할게. 잘 부탁해. 내가 너네가 힘들 때 항상 재롱 부리면서 <laughs> 내가 많이 모자라지만 앞으로도 열심히 웃음 짓게 노, 노력해볼게. 노잼거리지만 알겠어? 다들 힘드니까 친구비 그런 거 안 주셔도 되고 그냥 같이 계속 행복한 시간 만들어요. 나도 잘 부탁하고 이천이십일 년은 그래도 조금은 다, 더 다를 거예요. 긍정회로는 음, 긍정회로 망가지지 않게 다들 어? 정신 똑바로 차리고 힘든 거 있으면은 얘기해서 못 타오르네.
아빠가 출근할 때 뽀뽀뽀, 엄마가 안아줘도 뽀뽀뽀, 만나면 반갑.
미치배서 난 맛이 가지 미친 애가지 다 엉망진창 living life.
이천이십 년 이 이긴 거 같은데.
아니야, 나 지금 뭐 했어. 질 수 없어.
아빠가 출근할 때 뽀뽀뽀.
아, 이 개자식 근데 똑똑하네. 나 다시 추기하려고 내 승부욕 자극하네. 택배 뭐야? 아, 씨제이 대한통운 택배 배송 완료. 한 살, 한 살. 반송 불가. 음. 아, 쉣. 아, 수령했습니다. 네, 아, 아, 감사합니다, 기사님. 네, 기사님도 한 살 추가.
마구호키님 영상 별풍.
키위한테 계란 한 판 축하한다고 하자. 야! 계란 한 판 축하해.
카톡 오류 뜬다고 지금? 카톡 오류 뜬다고? 카톡 이거 안 하는데? 아, 이거 오류구나. 그래서 안 오는 거지? 오케이, 오케이. 야, 지금 카톡 오류래, 얘들아. 카톡 확인하지 마. 아, 여보세요? 어, 그, 새해 복 받, <laughs> 아, 나 방송 중인데.
몽글 새해 첫날 몽글님한테 전화 받으면.
새해 복 많이 받고, 올해도 잘 부탁해.
술 먹었냐?
아, 술 안 먹었어. 원래 우리 이런 덕담 인사 하잖아.
안 하잖아. <laughs>
내가 종소리 대신 들려줄게. Happy New Year.
아, 잘했어.
어, 한숨 쉬네?
아니, 아니, 숨 쉰 거야.
아, 그치. 뭐, 바쁜가 봐.
아니야, 아무것도 안 해. 그냥 뭐, 어.
어,
해, 해, 뭐, 뭐라 했지, 방금?
아니야, 나 갈게.
<laughs> 아니, 뭐라. 음, 새해 복 많이 받고, 키도 크고.
어, 어떻게 커?
이제, 이제, <laughs> 야, 이쯤 됐으면 키도 눈치껏 크겠지.
너는?
이제.
너는? 아, 엄마, 내 전화 씹었고.
지금 고객님께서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.
여기까지 하자. 어, 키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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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, 저쪽 방에 있는데? 오케이, 조용히 하자. 비밀이야, 조용히. 방송 끈 척해.
연결이 되지 않아 이 소리 후.
이십일 년, 이십일 년, come on. 이십일 년, 가자! 한 시에 가서 키위 안아줘요. 알겠어요. 네. 언니랑 그래도 따뜻하게 잘 잘게요. 안아주면서 계란 한 판 축하해. <laughs> 한 번 한 번 읽을 때마다 종소리 들려드릴게요. 노래님, 블링맘님, 긍정해로님. 얘들아 사랑하고 우리 이천이십일 년에도 많이 아픈 사람 없이 다들 조-, 다들 좋은 일 많이 생겼으면 좋겠고 한 해 동안 정말 고마웠어. 너무 행복한 순간, 즐거운 순간 다 방송과 엮이지 않은 게 없었어요. 네, 그래서 인생의 한 부분을 이렇게 가득가득 잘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내년에도, 어, 하, 잘 부탁드립니다. 들어갈게요. 안녕.